살면서 참 많이 들었다. 어렵다는 말. 사람이 타고난 본성은 바꾸기 어렵다고 한다. 나는 이 말을 본성을 바꿀 수 있다고 이해한다. 어렵다는 말은 할 수 있다는 말이지 안 된다는 말이 결코 아니다. 어렵지만 할 수 있다는 말이다. 나는 안 될 거라는 숱한 말들을 이겨내고 결국 원하는 바를 이루어왔다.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되는 길을 찾았다. 분명히 되는 길이 있다. 안 될 일이었다면 애초에 꿈도 꾸지 않았을 것이다. 될 일이기에 내 앞에 왔다. 다만 아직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직 길을 찾지 못했을 뿐이다. 나에게 부족한 것이 어떻게 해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라면 정보만 찾아내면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 있다. 노력이 부족했다면 노력만 하면 이루어진다. 어려울 것이라는 타인의 말에 흔들릴 사람이라면 애초에 이루지 못할 꿈을 꾼 것이다. 물론 천성을 바꾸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다스려낼 수는 있다. 그래서 천성이 드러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다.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찾는 노력을 안 할 뿐이다.